TV 홍수민, 안녕하세요. 꾸정TV 홍수민인데요. 자, 제가 기술을 배웠는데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순간이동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웠습니다. 참 멋지죠? 저쪽에 있는 침대한테 이동해 보겠습니다. 편안한 역시 침대. 이번에 이쪽에 있는 텐트 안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실수로 다른 곳에 입원해버렸네. 이렇게 어때요? 멋지죠? 아, 거실까지 가기 귀찮은데, 어? 순간이동 술법을 써봐야겠습니다. 짠! 멋지게 등장한 홍수민의 오늘 생활이었습니다. 바이바이!